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르블랑 소개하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 없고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또한 기본 옵션도 좋지만 추가 옵션이 들어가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가격은 마지막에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을 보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르블랑 모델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되었고 현재 이십삼 년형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육천이백십 킬로미터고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 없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백만 원 추가되었습니다. 실내부터 보겠습니다. 시트 색상을 보시면은 검정색 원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모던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어, 아직까지 굉장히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원래 가죽이 이쪽 부분이 제일 많이 해지기 부-, 마련인데 아직 빵빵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전부 전동 시트고요. 창문은 네 개 다 이게 파워 윈도우입니다. 이게 한 번에 누르시면은 한 번에 내려가는데 요게 별거 아닌 옵션이 같지만은 진짜 써보면은 없으면 좀 아쉬운 부분이고 원터치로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이쪽 옵션을 보시면은 차로 유지 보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요즘 없으면 되게 섭섭하죠. 네, 전동 트렁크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추가 옵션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 주시하면서 그 속도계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안전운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 많이 주고 있고요. 요즘도 이 옵션 굉장히 대세죠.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또한 좋죠. 후측방 모니터 좌측 깜빡이 켜보겠습니다. 네, 좌측 화면 나오고 우측 깜빡이 켜면 우측 화면 나옵니다. 아, 요거는 또 운전하시다가 차선 변경하실 때 이렇게 백미러 보실 필요 없이 바로 또 전방 주시하면서 차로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정말 안전운전하는데 너무 좋은 옵션이고, 이 옵션은 특히나 비 올 때, 그리고 날씨 흐릴 때 쓰시면은 너무 좋은 옵션입니다. 이 또 세 가지 중에 제일 좋은 옵션은 전 개인적으로 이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반자율 주행이고 고속도로 주행 시 정차 및 재출발하고 속도 제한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너무 좋은 옵션이고요. 저도 주말에 사백 킬로미터 정도 운전을 했는데 이 옵션만 썼습니다. 정말 너무 편리하고 운전하는 내내 좀 피로감도 덜하고 정말 좋은 옵션입니다. 이거 정말 안 써보셨다면은 써보시면 신세계 옵션입니다. 후진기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이 차량 그랜저가 좀 큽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운전하실 때 조금 주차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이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수월하게 어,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이 차량 보시면은 열선 핸들 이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누르시면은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요즘 스마트 있는 차가 많은데 보통 스마트 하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에코 안 하셔도 스마트만 해도 연비 좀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더뉴 그랜저 아이지 기어 방식은 이렇게 버튼식입니다. 또한 이쪽 밑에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또 밑으로 내려오시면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이렇게 ambient light 굉장히 불빛 은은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또 요 밑에 보시면은 이쪽에 수납함도 있습니다. 어, 그랜저 승용차지만은 안쪽에 수납함까지 되어 있고, 조수석 쪽 시트 상태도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또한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안에 실내 마감재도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습니다. 또한 핸들을 보시면은 가죽 지금 봐도 상태 괜찮고요. 원래 손에 땀이 많으면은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은 가죽 많이 해지기 마련인데 이 차 뭐 키로수도 이제 사만 육천 킬로미터 좀 넘었고, 어, 엔진 미션 보증 남아 있고요. 또한 이 핸들 상태 잘 되어 있다는 거, 실내 마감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는 이 열에서 보는 게 더 이쁘니까요. 이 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열 실내에 들어왔고요. 뭐 이 열은 다 그렇죠. 모든 차가 거의 대부분 그런데 일 열 시트보다 상태 더 좋습니다. 많이 안 앉으니까요. 또한 뒤에서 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적이고 좋습니다. 어, 뒤에서 본 앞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운행하실 때 굉장히 안전운전 하시는데 큰 도움 많이 주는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그랜저 실내는 워낙 넓어서 다섯 명 타셔도 뒤에 세 명 타셔도 충분한 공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쪽 한번 보겠습니다. 후면부 지금 봐도 디자인 정말 질리지 않는 모델이고 더뉴 그랜저 아이지는 아직까지도 중고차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입니다. 어, 트렁크 버튼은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즘 뭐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아시는 분은 다 열 수 있으니까요. 어, 트렁크 안쪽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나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트렁크 공간이 워낙 넓어서 골프백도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바로 그냥 던지, 던져도 될 만큼 그만큼 여유가 있을 만큼 아, 굉장히 넓다는 거 보여드리고, 어, 트렁크 매트 깔려있는 거 보면은 전 차주분께서 그래도 관리 어느 정도 해주셨다는 증거입니다. 증거. 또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있는데, 아, 저도 해놨거든요. 나름 관리하려고 해놨는데 이렇게 트렁크 매트까지 해놓으셨다는 거 말씀드리고, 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쪽에 이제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보겠습니다. 앞 펜다 상태, 어, 이 정도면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휠은 여기 사이드 쪽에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이드 미러도 이 정도면 깨끗하고요. 어, 앞쪽 문 정도는 진짜 미세한 뭐 사용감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크게 보이는 문콕 자국도 안 보이고요. 어, 뒤 도어 또한 이 정도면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고, 보시면은 약간 이게 엣지 쪽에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사용감 정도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뒤 휀다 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뒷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어, 굉장히 양호합니다. 연식 대비 외판 상태나, 어, 보시면은 뭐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이고 크게 보이는 문콕도 안 보이고요. 그냥 어느 정도 사용감 정도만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조수석 쪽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뒤 휀다 쪽, 어, 이 정도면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 또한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이고, 예, 문콕 자국도 보이지 않습니다. 앞문 또한 이쪽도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정말 미세한 문콕 자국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에서 보면 잘 보이지 않는데, 아, 제가 정말 자세히 보는 겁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외판 상태 연식 대비 굉장히 괜찮고요. 어, 사이드 미러 쪽 깨끗하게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휀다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휠은 여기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아직 전면부는 보지 않았지만은 이쪽 뒤 후면부랑 측면 봤을 때는, 어, 도장 상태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아, 관리 상태 한 구십 점 주고 싶고요. 이 정도면 진짜 크게 보이는 문콕 자국도 안 보이고 직접 보셔도, 어, 이렇게 심하다 할 정도 이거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앞 범퍼 상태, 어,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하고요. 앞 범퍼 상태도 정말 미세하게, 아, 스크래치 아니네요. 깨끗하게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앞에 전면부, 전면 카메라 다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미세한, 미세한 돌빵 자국 약간 있습니다. 정말 자세히 봐야, 자세히 봐야 보일 정도고, 여기 밑에서 봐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이 정도 관리 상태면 백 점 만점 중에 구십오 점 주고 싶습니다. 정말 깨끗한 편이고요. 앞유리 상태 또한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앞유리 상태도 이 정도면 관리 상태 정말 잘 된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감가가 된 요인 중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 어, 성능 기록부상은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성능 기록부상은 무사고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아, 교환 두 개 있습니다. 교환 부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예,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운전석 뒷문 교환 있습니다. 아, 당연히 보시는 것 같이 뒷문과 라디에이터 서포트는 뼈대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어, 운행하시는데 전혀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요 교환 때문에 약간 더 감가가 되었다는 거 말씀드리고, 요 사고 내역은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성능기록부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 성능기록부 상에는 무사고로 나오고 그냥 교환은 두 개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마지막 스펙 정리해드리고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르블랑 이십이 년 칠월 등록 이십삼 년형 주행거리 사만 육천이백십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지만 교환 두 개 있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제조사 보증 남았고요. 그럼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카였습니다. 더뉴그랜저IG 판매 가격은 신차 가격 삼천구백만 원에서 천백오십만 원 감가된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비대면 탁송거래 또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 다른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카였습니다.